자, 솔직히 말해봅시다. 세상은 엄청나게 빠르게 변하고 있죠. 매일 새로운 기술, 새로운 트렌드, 새로운 기회가 쏟아져요. 인스타에서 성공한 사람들, 유튜브에서 하루아침에 스타 된 크리에이터들, 심지어 옆집 친구가 갑자기 부업으로 돈 벌기 시작한 거 다들 보셨죠? 근데 당신의 삶은 어때요? 여전히 제자리, 아니면 살짝 더 회색빛이 됐나요? 코로나 이후로 뭔가 다들 스파크를 잃어버린 것 같아요. 그 생기, 그 열정 어디 갔죠? 매년 새해가 되면 다들 뭐라고 하죠? 올해부터 시작이야. 안 됐죠. 올해는 진짜 다를 거야. 별로였죠. 이번 연도도 똑같을까요? 그건 오직 당신에게 달렸어요. 오늘 저는 당신에게 10분의 힘을 보여줄게요. 단 10분. 그거면 인생이 바뀔 수 있어요. 하지만 경고 하나 드릴게요. 저는 입 바른 소리는 안 할 거예요. 유튜브에서 흔히 보던 넌 최고야 같은 빈말 안 할 거예요. 대신 당신이 올해를 진짜 당신의 해로 만들 수 있는 방법, 관점, 그리고 약간의 킥을 드릴게요. 준비됐나요? 그럼 가봅시다. 바꾸고 싶어요 라고 말은 하지만 솔직히 왜 아직도 똑같은 자리에서 맴돌고 있나요? 문제는 핑계예요. 너무 바빠서 지금은 타이밍이 아니야. 내가 이걸 왜 해야 해? 이런 말들. 귀엽게 들릴지 몰라도 그건 당신이 스스로 만든 감옥이에요. 새해에 운동 시작해야지 라고 다짐했죠. 헬스장 가방 샀고 멋진 운동복도 샀어요. 근데 지금 그 가방은 옷장 구석에서 먼지 쌓이고 있죠. 왜? 오늘 좀 피곤해 라면서 침대 위에서 멍하니 누워 있었죠. 돈 더 벌고 싶어 라고 외치면서도 주말에 친구랑 카페에서 3시간 수다 떨며 인생 왜 이래 라고 한탄했죠. 목표 세우는 건 쉽죠. 근데 그 목표 그냥 허공에 떠다니는 말풍선 아니에요? 핑계 뒤에는 더 큰 문제가 있어요. 바로 우유부단함이에요. 당신은 운동할까 말까 하면서 1시간 고민하고 결국 내일부터 해야지 라고 미뤄요. 자격증을 따서 커리어를 바꾸고 싶다면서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어 라며 검색만 하다 끝내죠. 심지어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 라는 자기 의심에 빠져서 시작도 안 해요. 솔직히 말해봅시다. 당신은 시도하는 척하고 있죠. 진짜로 행동하고 있나요? 아니면 그냥 좋은 생각만 하고 끝내는 건가요? 이건 당신에게 던지는 질문이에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어디서 이 영상을 보고 있든 잠깐 멈추고 생각해보세요. 자, 당신이 정말로 원하는 건 뭐고 그걸 위해 진짜 뭘 하고 있나요? 자, 이제 해결책 들어갑니다. 하루 10분, 딱 10분만 투자하면 당신의 인생이 바뀔 수 있어요. 10분으로 뭘 할 수 있는데? 라고요? 잠깐만요. 하루 10분을 일주일 하면 70분, 네, 한 달 하면 300분, 즉 5시간이에요. 1년이면 60시간이 넘어요. 60시간이면은 새로운 언어를 기본 수준으로 배우거나 몸을 바꾸거나 부업으로 월 100만 원 벌기 시작할 수 있어요. 자, 예를 들어 저는 매일 10분씩 책을 읽었어요. 처음엔 그냥 소설 몇 페이지였는데 1년 뒤엔 20권을 읽고 지금은 사람들 앞에서 자신 있게 아이디어를 말할 수 있게 됐어요. 10분이 제 자신감을 바꿨죠. 핵심은 작은 습관이에요. 거창한 목표는 필요 없어요. 마블보다 멋진 몸을 만들 거야 같은 큰 꿈은 멋지지만 시작하기 어렵죠. 대신 작은 습관을 쌓아가세요. 작은 습관은 당신이 오늘 좀 귀찮네 라고 느낄 때도 계속할 수 있게 만드는 비밀 무기예요. 어떻게 시작하냐고요? 이렇게 해보세요. 먼저 운동. 매일 10분 계단 오르내리기나 스트레칭, 유튜브 10분 운동 검색하면 무료 영상 끝없이 나와요. 그리고 학습. 매일 10분씩 새로운 단어 5개 외우기. 학습 앱으로 간단히 시작하세요. 돈 관리하기. 매일 10분 지출 내역을 노트에 적거나 앱으로 정리하기. 이 작은 습관들은 따분해 보이죠? 맞아요. 성공은 인스타 스토리처럼 반짝이지 않아요. 매일 아침 10분 명상하거나 책 읽는 건 자랑할 만한 게 아니에요. 하지만 6개월 뒤 당신이 친구들 앞에서 나 요즘 좀 달라졌지? 라고 웃으며 말할 때 그 따분함이 당신을 빛나게 할 거예요. 지금은 인류 역사상 가장 기회가 넘치는 시대예요. 당신이 원하는 건 이미 세상에 다 있어요. 자격증을 따고 싶으신가요? 무료 플랫폼이 기다리고 있어요. 사업 시작하고 싶으신가요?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같은 꿈을 꾸는 사람들과 네트워킹하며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어요. 지역 도서관이나 커뮤니티 센터에서 열리는 무료 워크숍도 많아요. 공기놀이 배우고 싶다고요? 유튜브에 공기놀이 기초 검색하면 10분 만에 기본기를 익힐 수 있어요. AI 도구도 빼놓을 수 없죠. 그록이나 챗GPT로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얻거나 이력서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요. 심지어 해당 사이트에서 업계 전문가와 메시지로 연결될 수도 있어요. 이 모든 게 무료거나 거의 공짜예요. 근데 왜 아직도 나중에 해야지? 라며 미루고 있죠? 기회는 당신 앞에 쌓여 있는데 당신이 손을 안 뻗는 거예요. 세상은 당신에게 기회를 던져주고 있어요. 그런데 왜 그걸 안 잡고 있죠? 너무 복잡해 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10분, 딱 10분만 시작해보세요. 균형 잡힌 삶이라는 말 많이 들어봤죠? 좋아요. 근데 그거 좀 과대평가됐어요. 진짜로 뭔가를 이루고 싶다면 우선순위를 정해야 해요. 10분을 투자하려면 10분을 뺏어와야 해요. 그건 주말에 친구랑 카페에서 3시간 수다 떠는 시간을 줄이거나 인스타에서 좋아요 누르는 시간을 줄이는 거예요. 번아웃 하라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당신의 목표가 시간표 맨 끝에 밀려난 부수적인 일이어선 안 돼요. 솔직히 말해봅시다. 예, 당신 진짜 노력하고 있나요? 아니면 그냥 시도만 하고 있나요? 그냥 2주 운동하다가 바빠서 못했어 라고 핑계대는 거, 그거 노력 아니에요. 진짜 노력은 매일 10분을 꾸준히 투자하는 거예요. 실패해도 괜찮아요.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면 돼요. 하지만 포기하면 그건 당신이 스스로에게 넌 이 정도야 라고 선언하는 거예요. 당신은 그 이상이에요. 진짜로요. 궁금하시죠? 이 10분이 진짜로 효과가 있나? 제 친구 얘기 들어보세요. 제 친구가 작년에 하루 10분씩 영어 단어를 외웠어요. 영어 앱으로요. 아침 커피 마시면서요. 1년 뒤 제 친구는 해외 클라이언트와 영어로 이메일 주고받고 프리랜서로 부업까지 시작했어요. 10분이 친구의 은행 계좌를 바꿨죠. 또 다른 예요. 제 동생은 매일 10분씩 요가했어요. 6개월 뒤 허리 통증이 사라졌고 자신감도 생겼어요. 심지어 동생은 요가 덕분에 새로운 친구도 사귀었어요. 제 회사 동료는 매일 10분씩 엑셀 강의를 들었어요. 지금은 회사에서 데이터 분석 업무를 맡아서 승진했어요. 10분은 작아 보여도 쌓이면 거대한 결과를 만들어요. 자, 이제 선택의 시간이에요. 저는 넌 할 수 있어 같은 진부한 말 안 할게요. 할 수 있을지는 당신이 결정해요. 하지만 이건 확실히 말할 수 있어요. 매일 10분, 딱 10분만 투자하세요. 그 10분이 당신을 더 강하고 더 똑똑하고 더 멋진 사람으로 만들 거예요. 세상은 여전히 회색빛일지 몰라도 당신은 그 안에 색깔을 칠 수 있어요. 빨간색, 파란색, 무지개색, 뭐든 당신 마음이에요. 그리고 솔직히 당신은 충분히 귀여운 사람이니까 그 색깔 진짜 잘 어울릴 거예요. 자, 이제 뭐 할 건가요? 또 인스타 스크롤 시작할 건가요? 아니면 오늘부터 10분 타이머 맞추고 시작할 건가요? 당신이 말해줘요. 타이머 앱 켜고 지금 여기서 시작하세요. 당신은 할 수 있어요. 진짜로.